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좀 다른 모습이죠. 비비탄은 일단은 조금 그렇고 원래 오캠이라는 앱을 쓰는데 오늘은 그냥 카메라 아니 핸드폰을 쓸게요. 일단 나는 DI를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하고 싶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아니더라도 네, 그럼 처음 보더라도 같이 DI를 하시는 분은 저랑 같이 해주세요. 네, 제발요. 같이 할 사람 구합니다. 일단 서버는 어디였지? 내가 골라놨는데. 있구나. 야, 이 서버입니다. 잘 기억하세요. 이 서버. 메모하세요. 얼른. 캡처하던가 메모하던가 아무거나 하세요. 이 서버입니다. 들어가셔서 네, 일단은 9시, 8시, 9시, 8시 아무 데나 저는 됩니다. 자, 이 서버. 좌표는 여기. 좌표는 이렇게입니다. 자, 여기로 오시면 돼요. 저는 일단은 8시에 한번 좌표로 올 거고요. 일단은 저는 8시에 한번 좌표로 올 거고, 9시까지, 8시에 한번 여기로 올 거고, 시청자분들이 없으면 9시에 다시 올 겁니다. 8시에 하실 분은 여기로 오시고, 9시에 하실 분은 여기 이 좌표로 오세요. 저 집 전 계속 여기 있을 거니까. 그러면은 댓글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그럼 안녕!